응, 좀 뒤로 가봐. <laughs> 응. 잘 먹네. 씹고 있는 거 맞아? 씹고 있어? 엄마 이만큼 반절 먹었어요. 엄마는 벌써 반절 다 먹었어요. 응. <laughs> 너무 커? 엄마 잘라줄까? 너무 크지? 응. 너무 클 텐데. 너무 클 텐데. 음. 엄마 잘라줄게. 줘봐. 줘봐. 엄마 잘라줄게. 엄마 잘라줄게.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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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주세요. 어, 엄마 잘라줄게. 너무 크잖아. 봐봐. 얼마나 먹었어. 봐봐. 응, 응. 응, 알겠어, 알겠어. 응, 다 먹어. 응. 봐봐. 많이 먹었어? 응? 봐봐. 봐봐. 얼마 안 먹었지? 봐봐. 봐봐. 얼마나 먹었어? 알겠어, 알겠어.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어, 안 해. 먹어. 응, 응, 먹어, 먹어, 먹어. 알겠어요. 알겠어요. 알겠어요.
어? 먹는 건 엄청 열심히 먹는 것처럼 보이는데? 이도 두 개밖에 없는데 많이 먹었을까? 지훈이가? 즙만 느끼는 거 아니야? 오이즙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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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잘라주면은 지훈이가 더 쉽게 먹을 텐데. 응, 봐봐, 봐봐, 얼마나 먹었어. 오, 그거 조금 먹었네? 많이 먹었네? 어? 어떻게 먹었어? 이 두 개로 먹은 거야? 어이구, 잘 먹네. 오, 그래, 그래. 오, 열심히 먹었네. 오, 그래, 그래. 우와, 지훈이. 어, 그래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알겠어요. 알겠어요. 안 건드릴게요. 많이 드세요. 그래. 오, 대단하다. 오, 대단한데. 대단한데. 오, 그래. 오, 온 힘을 다해서 먹으시게. 온 힘을 다해서 먹으시게. 음? 오, 잘 먹네. 응, 기분이 좋아. 응, 그래, 기분이 좋아. 오야, 오야, 오야. 어이구, 잘 먹네. 응? 야차. 음. 알겠어. 왜, 왜, 왜? 왜, 왜, 왜? 엄마 안 뺏었는데. 왜? 왜? 에? 안 뺏었는데. 안 뺏었는데. 너무 커? 왜 찡찡거리지? 너무 커? 너무 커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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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너무 커요? 엄마 빼줄까요? 왜? 왜, 왜, 왜 울어? 어? 진짜 찐 울음인데, 이거는? 응?